안녕하세요. 프로 출근러 헤더입니다. 오늘 그 처음으로 이사하는 회사로 옮겨요. 예, 저희가 서초 쪽에서 그 성수 옆에 삼성동으로 회사 이사를 했는데, 그 성수 삼성동은 여기 성수대교 건너면 바로 옆에 있, 있잖아요. 예. 성수대교를 정말 오랜만에 어, 타보는데 거의 뭐 장난 아니네요, 진짜. 예, 끼어들기 하나 보이고요. 이게 이렇게 막혀서, 와, 이거 서초로 가는 것보다 더 막히는 것 같은데, 이 성수대교를 안 타는 방법을 오늘 좀 어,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성수대교 타려고 지금 일 킬로미터 전인데도 이 장사진처럼 이렇게 차가 몰려 있잖아요. 이 부분을 어떻게 타개해야 될지, 이 노원에서 삼성동 가장 빨리 가는 그 방법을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쭉 엄청 막히죠?